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산울림이 부른 청춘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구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청춘입니다. 청춘은 봄철의 새싹과 같지요. 그래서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의 젊은 나이를 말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부러운 시기죠. 그렇지만 본인들은 모를 수 있습니다. 창가, 창문과 가까운 곳이죠. 참고로 창가족이라고 하면 일본에서는 일본 회사에 다니는 일다운 일이 주어지지 않는 나이 많은 월급쟁이를 야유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퇴근할 때쯤 되면 창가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창가족. 연가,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부르는 노래를 말합니다. 세월, 흘러가는 시간이죠. 용서, 잘못한 일에 대해 꾸짖거나 벌하지 않고 덮어주는 것입니다. 정, 정들꽃, 정답던. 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나 친근감을 느끼는 그런 마음이죠. 정답다라고 하면 따뜻한 정이 있는 것입니다. 가사 부분의 한글 부분도 보겠습니다. 구슬퍼, 구슬프다. 외롭고 쓸쓸해 슬픈 것이죠. 빈손짓. 이 말은 손을 놀려 어떤 사물을 가리키거나 자기의 생각을 남에게 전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손짓. 그렇지만 노랫말에서 가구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이 말은 빈손짓에 슬퍼지면 지나간 세월을 되돌리려고 애쓰지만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다는 허무한 몸짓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차라리 A보다는 B가 낫다는 의미죠. 허전한, 허전하다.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서 공허한 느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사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밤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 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이 절입니다. 나를 두고 간 님은 용서하겠지만 날 버리고 가는 세월이야. 정들 곳 없어라 허전한 마음은 정답던 옛동산 찾는가. 그리고 일 절을 또 부르시면 됩니다. 언젠간 가겠지 푸르는 이 청춘, 지고 또 피는 꽃잎처럼 달 밝은 방이면 창가에 흐르는 내 젊은 연가가 구슬퍼. 가고 없는 날들을 잡으려 잡으려 빈손짓에 슬퍼지면 차라리 보내야지 돌아서야지 그렇게 세월은 가는 거야. 그리고 A, B를 부르고 싶으면 불러도 되고 안 불러도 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산울림의 청춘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